오늘 본문은 야곱이 그 형 에서를 만나러 가기 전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과 씨름하며 밤을 지새웠던 때 드렸던 기도의 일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얍복강가에서 과거를 회상하며 자신이 지팡이 하나만 가지고 이 요단강을 건넜을 때를 시작으로 이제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베푸신 은혜로 인하여 두 떼나 이루었습니다 라는 감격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야곱과 에서의 인생은 팥죽 한 그릇으로 인하여서 달라졌고 갈라졌다는 것에 대하여 알고 있습니다. 얍복강가에 선 그 두 형제 한 번쯤 생각해 보았을 것 같습니다. 팥죽 덕분에, 또 한 명은 팥죽 때문에 라고 생각했지 않겠습니까? 에서도 이와 같이 야곱과 같이 생각하며 밤을 지새지 않았겠습니까? 이 형제에게 있어서 팥죽이라는 이 도구는요, 그들 서로에게 주었던 상처인 동시에 인간의 선택이었음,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 앞에 무릎 꿇는 인생을 만드는 도구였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25장 29절에 34절에 보면 형제의 인생을 가르는 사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에서가 사냥하러 나갔다가 지쳐 돌아옵니다. 지쳐서 쓰러질 정도로 힘들게 돌아왔고 배가 고팠던 그 어느 날 야곱은 어떻게 하고 있었습니까? 맛있는 팥죽을 쓰고 있었습니다. 에서가 오는 쪽으로 선풍기는 없었겠지만 바람을 막 하면서 에서가 배고파서 그 팥죽을 향해 올 수밖에 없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팥죽, 끓여놓은 팥죽 한 그릇에 자신에게 있는 장자권을 넘기는 조건으로 그 팥죽 한 그릇을 받아 먹었습니다. 에서는 영적인 축복, 장자권을 가볍게 여겼고 성경은 창세기 25장 34절에 이렇게 기록하였습니다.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경홀히 여김이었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배고픔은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장자권은 평생에 우리에게 주는 축복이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서는 배고픔의 팥죽을 선택하였던 것입니다. 얍복강 반대편에서 야곱과 만나기로 하긴 기다리던 그 밤에 에서는 어떤 생각을 하면서 그 밤을 지새웠겠습니까? 그 밤뿐만 아니라 문득문득 이 일이 생각날 때마다 자기가 선택했던 이 선택에 대하여 후회하지는 않았을까요? 그는 치어오르는 그 분노와 억울함 가운데 그 감정을 어떻게 견디며 그 긴 세월을 살아왔을까요?
또한 반대편에 있는 야곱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긴긴 밤이었을 것입니다. 그에게 이 밤만큼 길었던 밤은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팥죽 한 그릇에 축복을 기대하였던 야곱입니다. 팥죽 한 그릇에 형의 장자권을 사고 형의 그 축복을 사면 모든 축복이 나에게 찾아올 거라 생각했던 그 축복이었지만, 생각했던 그 축복은 너무도 그의 생각과 거리가 먼 날들을 살게 하였습니다. 에서의 분노를 피해서 그는 어머니의 고향인 밧단 아람으로 도망쳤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외삼촌 라반의 집에 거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사랑하는 여자 라헬을 만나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그녀와 결혼하기 위하여 삼촌을 찾아가서 이야기했습니다. 삼촌은 그에게 7년 동안 나를 위하여 일하면 내가 라헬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알고 계십니까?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지. 7년을 열심히 일한 드디어 사랑하는 여자를 맞이하게 될 그때에 나의 신부는 라헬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삼촌인 라반이 야곱을 속여서 라헬보다 언니인 라헬을 야곱에게 신부로 주었던 것입니다. 삼촌에게 속았던 것입니다. 야곱이 항의하였습니다. 삼촌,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그러자 삼촌이 기발한 아이디어를 냅니다. 7년을 더 일하면 라헬도 줄게. 그래서 야곱은 7년을 더 일하게 됩니다. 총 2명의 아내를 얻기 위하여 그는 14년 동안 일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후에도 라반은 수없이 야곱이 불리하도록 자신의 품삯을 바꾸며 여러 번 야곱을 속이려 들었습니다. 형을 속임으로 시작된 그의 도망길에서 그는 자기를 속이는 삼촌을 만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긴 세월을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이 형제들의 인생 가운데 속고 속이며 후회와 분노, 절망과 얼마 얼룩진 날들이 많았던 그 세월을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야곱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들을 회상하며 감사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대편에 서 있는 에서의 모습은 어떠했을까요? 에서는 벌써 야곱을 용서할 마음으로 그곳에 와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들이 가능하였을까요? 어떻게 이런 일들을 가능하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을까요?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섭리 안에 있었기 때문에 이 일들이 가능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살펴본 것은 에서는 용서하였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참 힘듭니다. 매일매일 경험하십니까? 저는 오늘 아침에도 경험하였던 것 같은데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참 힘든 일입니다. 근데 여러분, 사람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 힘든 일이 있습니다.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사람을 용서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용서하는 것은 사랑하는 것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에게 매우 매우 힘든 일입니다. 우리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어떻게까지 연약하냐면 조금만이라도, 때로는 눈빛만이라도, 농담으로라도 우리의 기분을 상하게 하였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상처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시험에 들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누군가 큰 잘못을 나에게 한 것이 아닐지라도 우리는 상처받았다, 시험에 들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이 상처받는다는 것은 많은 관계 속에서 피할 수 없는 일들입니다. 내가 상처받기도 하지만 내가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근데 어떻게 내가 상처받은 사람들에게 용서해야 할 수 있을까? 우리는 고민하지 않습니다. 나아가서 어떻게 나에게 상처받은 사람을 용서할 수 있어? 라는 마음을 갖기도 합니다. 용서라는 것은요, 단순히 잘못을 잊거나 괜찮아, 넘어가자 라고 해서 넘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내면에 있는 증오심, 분노, 복수심과 싸워 이기는 것이 바로 용서라는 것입니다. 에서는 자기를 속인 야곱, 그 야곱을 사랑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뿐인 동생이지만 그 야곱을 사랑할 수 없는 그 증오심과 분노가 타오르는 그 마음을, 복수의 날들을 매일 꿈꾸며 내가 야곱에게 이렇게 갚아줄 거야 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가 보인 행동은 오늘 우리가 본문에 읽은 것과 같이 야곱을 만나 안아주었을 뿐만 아니라 눈물 흘리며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불가능한 일들을 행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용서는 하나님 사랑의 기초를 두고 있어야 합니다. 사랑은 사람 자체는 용서조차도 한 마음대로 하기 힘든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에게 미운 사람 있으십니까? 분노를 일으키는 관계가 있으십니까? 또는 나를 지금 어그러뜨린 사람 있습니까? 나를 억울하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분노하는 관계가 있다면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용서의 마음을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혹시 이 자리에 부부와 같이 앉아 계시다면 옆 사람을 잠깐 한번 찾아보시고 잠깐 쳐다보시고 우리 이런 용서의 마음을 하나님께 달라고 간구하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사도 바울은요, 골로새서 3장 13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라 하고, 여기서 보면 주께서 너희를 용서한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라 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서로 용서해야 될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 없는 용서로, 은혜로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으로, 그 사랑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서로를 용납하고 용서하는 일이야말로 우리가 도덕적인 의무를 넘어서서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사랑의 반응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가장 귀한 열매가 될 것입니다. 창세기 33장 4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그맞추어 그와 입맞추고 서로 우니라. 야곱이 예상하였던 것은 무엇입니까? 야곱이 예상하였던 것은 형이 자기를 공격하거나 자기의 소유물을 치면 어떡할까라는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그 한 밤을 길게 길게 보냈지만, 에서는 하나님께서 마음을 움직여 감동을 주었던 에서는 달려와 야곱을 맞이하고 안고 입맞추고 서로를 향하여 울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에서의 마음을 감동시킨 결과인 것입니다. 창세기 33장 5절에서 11절에 보면 에서가 야곱이 보낸 가축들과 선물에 대하여 이야기합니다. 에서는 이런 선물 받기를 사양합니다. 내가 이런 선물을 받기 위해서 이곳이 나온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야곱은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10절 하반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간곡히 청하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clears throat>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니 나를 기뻐하니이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어떻게 말했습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하나님께서 감동시킨 에서의 그 모습, 그것은 나를 치려고 달려오는 그 두려움의 존재가 아니라 나를 두 팔 벌려 따뜻이 맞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과 같이 보였다는 것입니다. 용서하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두 팔 벌려 안아주신 것 같이 우리가 누굴 용서한다는 것은 그 사람을 두 팔 벌려 우리의 가슴으로 안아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뵌 것 같다는 야곱의 표현. 야곱 입장에서 얼마나 가슴을 졸이며 살아갔던 것인지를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그가 에서의 그 분노를 피해 도망갔던 그 시절 동안 얼마나 많이 가슴을 졸이며 살아가야 했을까? 에서가 살아갔던 기간 동안에는 야곱을 향한 분노와 증오심과 싸우며 살았다라고 이야기한다면 야곱은 어땠습니까? 후회와 자책감과 싸우며 평생의 그 짐을 지고 살아왔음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듯 용서는 상대방의 짐뿐만 아니라 내 마음속에 있는 짐까지도 내려놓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해 주셨고 무거웠던 우리의 죄의 짐을 내려놓게 하여 주셨습니다. 두 번째로 야곱이 했던 일은 감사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쉽게 감사를 합니다. 하지만 야곱은 이런 가운데 감사를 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야곱은 이 본문 가운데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께서 다 행하셨다라고 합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께서 다 하셨습니다. 야곱은 자기의 이 모든 기간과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 하셨습니다 라는 고백과 함께 감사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속임수로 시작했습니다. 형을 속이는 그 속임수로 시작했던 그 길, 두려운 마음에 도망쳤던 그 길, 마음 편할 날이 없이 하루하루를 보냈던 그 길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버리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다라는 그 믿음을 갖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지팡이 하나로 시작한 나에게 이렇게 큰 복을 주셨습니다. 두 떼나 이루게 하셨습니다. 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라는 고백인 것입니다. 이 야곱의 이 마음은 아마 우리가 가장 잘 느끼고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이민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입니다. 어쩌면 우리에게 이런 일들은 너무도 흔한 일일지도 모릅니다.
이곳에 와서 제가 LA 미국에 와서 가장 많은 이야기를 들은 게 내 주머니에 50불밖에 갖고 한국을 떠났습니다. 이 이야기였습니다. 10불만 갖고 5불만 갖고 젓가락과 숟가락 두 개만 들고 왔습니다. 저는 펜만 갖고 왔습니다. 그렇게 시작했던 이민자의 삶이 아닙니까? 여러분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야곱과 같은 두 떼를 이루는 경험을 하게 해주셨을지도 모릅니다. 아니, 그때는 두 떼나 이루었으나 지금은 지팡이 하나밖에 없는 것을 경험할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있는 형편이 하나님 앞에 그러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야곱의 고백은요, 두 떼나 이루어서 기쁩니다. 내가 지팡이밖에 없어서 슬픕니다의 고백이 아닌 것입니다. 그는 대단한 성공을 위해서 드리는 고백도 아니고 억울해서 드리는 고백도 아닙니다. 지난 세월 동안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지 아니하고 지금까지 인도하여 오셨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고백에 우리는 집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고 지금까지 인도해 오셨다는 것, 그것에 우리는 집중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후회와 자책감으로 매일 밤이 힘들었던 그였습니다. 아내를 얻기 위해서 7년 동안 열심히 일을 했는데 속았습니다. 그 속음 가운데서도 다시 사랑하는 여자를 얻기 위하여 또 7년 동안 일을 했습니다. 그 가운데 그가 생각하는 이런 생각을 해보았지 않을까요? 차라리 이놈의 장자권 내가 팔 수만 있으면 다시 팔아버리고 싶다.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았을까요? 내가 사랑하는 부모님 밑에서 편하게 살걸, 이런 후회를 해보지는 않았을까요? 내가 사랑하는 부모님의 얼굴을 보며 손을 만지며 내가 그곳에서 살았어야 하는데 라는 후회를 해보지는 않았을까요? 과연 이것이 장자권이 누리는 축복인 것입니까? 그렇게 마음이 아픈 상태로 살았던 세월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얍복강가에서 그는 어떠했습니까? 이런 억울함을 토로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던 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에게 베풀으신 그 크신 은혜가, 그 크신 은혜가 너무도 크다는 것입니다. 지팡이로 시작해서 두 떼는커녕 지팡이로 끝난다고 해도 할 말이 없는 야곱의 삶은 바로 죄인의 삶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를 꼼꼼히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였던 야곱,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을 완벽하게 인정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야곱은 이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하셨던 말씀을 기억하고 감사하였던 것입니다. 창세기 28장 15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이렇게 말씀을 나누신 여러분에게도 이 축복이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이제까지 여러분들 이끌어오시고 이루어오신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다시 하나님을 만나는 그날까지 여러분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함께하신 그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야곱은 형을 속이고 도망가는 비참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야곱에게 약속하셨던 말씀입니다. 보호와 은혜, 그 약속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거 약속은요, 야곱이 어떤 행위를 보였기 때문에 하셨던 약속이 아니었습니다. 야곱의 어떤 행위와는 상관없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하나님께서 야곱과 약속하셨다는 것입니다. 야곱은 창세기 32장 9절을 통하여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야곱이 또 이르되 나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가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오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말씀을 붙잡으며 두려움 가운데 있었던 그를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게 할 용기를 주셨던 것입니다. 야곱이 도망칠 때의 말씀을 기억하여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잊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떠나지 아니하셨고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셨으며 하나님께서 야곱을 지키셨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말씀을 야곱은 놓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돌아오는 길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야곱에게 하셨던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야곱이 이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며 놓치지 않았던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같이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를 올릴 수 있었던 야곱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과의 이런 관계 가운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은 야곱의 삶에 개입하셔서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고 자격 없는 자를 택하여 사용하셨으며 고난을 통해 변화시키셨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당신의 백성을 보호하고 계시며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나누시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러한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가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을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지금도 이 자리에 함께 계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이름을 넣어서 나의 하나님, 이렇게 고백하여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고백해 볼까요? 어색하시죠? <laughs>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효근이의 하나님. 한번 더 해볼까요? 효근이의 하나님. 마지막으로 한번 해봅시다. 고효근의 하나님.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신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소중한 신앙의 유산을 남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신앙의 유산을 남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인생의 마지막에서요, 괴로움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쁨과 찬양과 찬미를 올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모습이 그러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야곱과 에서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함께하심의 은혜와 축복 그리고 인도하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시며 우리와 그렇게 함께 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또한 야곱과 같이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용서받은 자로서 용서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은혜 받은 자로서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미움과 다툼과 시기와 질투, 불평과 불만과 증오심들의 악한 감정에 쌓여서 괴로워하며 감정의 노예로 하루하루 얼룩진 죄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니라, 그런 죄의 길을 걷는 것이 아니라 그 죄의 길에서 우리의 모든 죄짐을 벗겨주시겠다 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시는 여러분 되길 소원합니다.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신 여러분이 되길 소원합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기까지 사랑하셨던 그 하나님을 만나시는 여러분이 되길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는 여러분이 되길 소원합니다. 우리가 누구에게 상처받으신 일이 있습니까? 그 사람을 용서함에, 그 사람이 용서함을 우리에게 구한다면 진정으로 우리의 두 팔 열어 그 사람을 용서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누군가에게 우리가 부지중에 상처를 준 일이 있어서 그 일이 기억난다면 우리 찾아가 그에게 진심으로 용서를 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로 인하여 죄로 억눌려 있는 우리의 마음, 답답함과 억울함과 분노함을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버리며 나아갈 수 있는 주의 성도의 모습을 회복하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때로는 이 일은요, 어렵고 두렵습니다. 모욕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더 억울한 일로 우리를 빠져들게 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가 두 팔 벌려 용서하는 모습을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같이 우리가 두 팔 벌려 하나님께 감사하는 모습을 보여주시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일생을 맡기며 우리 마지막으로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돌아보니 은혜입니다. 생각해보니 은혜입니다. 함께 볼까요? 돌아보니 은혜입니다. 생각해보니 은혜입니다. 이 고백이 하루하루 끊이지 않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거룩한 성도의 모습으로 세워져 가는 우리 좋은 비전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아가 그런 성도들이 모여 우리 함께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함으로 예배드리는 이 좋은 비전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밝히 깨달아 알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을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셨고 그 약속을 지켰던 것 같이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주셨던 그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 인도하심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살아갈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상처가 있습니까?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마음속에 깊이 응어리 쳐져 있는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성령의 만져주심으로 우리가 함께 세상에 줄 수 없는 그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로 인하여 우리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인도하심입니다, 고백입니다라고 검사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성도의 모습을 회복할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